저희는 산책을 하러 갑니다.
갑니다.
나 오늘 영상 편집하는데 말 안 하고 그냥 자막만 넣거든?
음. 응. 날씨가 좋습니다. 그 삼겹살을 거의 한 사백 그램 정도 둘이서 먹었는데 임산부보다 제가 더 많이 먹었어요. 너무 너무 많이 먹어서 지금 산책 중이고 날씨도 너무 좋고 산책하는 겸 저희 이은 필라테스 마감하러 갑니다. 사실 저는 좀 쉬고 싶었는데 아, 젖꼭지가 너무 나온다.
아, <laughs> 아 이것도 편집.
아니? 이렇게 구한 것이 아닌?
언니가 먹태깡을 주었습니다. 요즘도 구하기가 힘든가요?
편의점에 쌓아있다던데.
아, 그런가요? 진짜 유행 다 지나고 먹는 먹태깡.
자주 하고. 근데 저는 직업인이죠. 저는 제 직업을 가지고 일을 하고 완전히 믿어버리고 네 삶을 나에게 많이 할애해라는 그 말을.
너 땡기지 않냐?
엉덩이가 땡긴다고?
엉덩이 너무 땡기는 것 같아. 원장님이.
어, 갑자기 라떼가 맛있어 보인다.
그치? 나 이, 이 커피 되게 맛있어.
우리 되게 몇 번, 몇, 한 명, 한 명 있다고 앞에 한 팀? 이거는 닭도리탕 한 마리?
한 마리, 한 마리.
오만 원짜리입니다.
나 이거 한 마리 반짜리인 줄.
근데 금액이 양이 엄청 많다 그랬거든. 오만 원짜리도.
오셨습니까?
아, 예, 맞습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
네. 까비, 까비.
아, 내가 운전만 했어도.
아, 그러니까 자기 운전만 했어도 백만 원 아꼈다, 내가.
오바는 이거 찰밥이라서 시켜봤어.
진짜지? 몇 개 먹어? 맛있게 드세요.
음.
정량 모자라는 거 아니야?
<laughs> 안 이뻐?
똑같지?
아, 이건, 이건 입술 필러 잘못 맞은 것 같잖아.
자기 맨날 이런 거 지잖아.
내가?
물었어, 물었어, 씨가 물었어.
아, 배불러.
토할 것 같아, 토할 것 같아, 진짜로.
어, 톤은 안 됩니다. 여기 좀 봐주세요.
네.
<laughs> 어,
아,
그림자인가요? 땅콩 샌드는 뭔가 그러게.
아, 근데 싸긴 싸다. 저기 광, 광화문 사람보다 오분의 일이네.
오분의 일.
으로 먹을래.
자기가 정리를 예쁘게 해야겠지?
가위바위보 카트.
아, 못 찍었어. 너무 빨라서 다시.
아, 싫어, 이겼잖아.
아니, 못 찍었어.
아, 뭐, 다시 해, 둘이 해.
자기야, 빨리 다시.
아, 가위, 가위바위보.
언니, 결제.
네, 빨리 들어.
사기꾼들 진짜.
어, 어차피 나 이기면 나 이번에 졌으면 제일 열받았을 거야. 그러면서 막 이걸 후다닥 숨기는 게 너무 웃겨.
그거 한 번 그랬다. 한 번 그랬어.
마치 마치 핫팬츠 입고 왜 다리 보냐고 하는 것 같아. 핫팬츠 입고 어, 왜 다리를 보세요 이러는 것 같아.
<laughs> 진짜.
어. 누나 이천 원씩 줘야 돼. <laughs>
어, 나.
맞는 게 하나도 없어.
이천 원!
와, 뭐야, 말이 씨가 됐네?
누나 이백 원이야 그거.
<laughs> 이천 원이야?
<laughs> 어.
너무 센데?
어.
이거 내가
그래, 세다고
응.
내가 딴 것보다 더 심한데?
했잖아.
아, 가져.
어.
뭐야?
아, 미친. 저 미친놈. 진짜 빡치게 하네.
저희는 만삭 촬영을 하러 가고 있습니다.
수진이는 밥 먹고 계속 잤어요.
임산부는 원래 이렇게 틈틈이 자줘야 돼요.
뭐?
수저.
아, 수저?
숟가락, 숟가락.